체험 낚시를 하러 서귀포로 이동했다. 서귀포 위미항 그랑블루 체험 낚시를 하기로 했다. 위미항은 국가어항으로 풍부한 수산자원을 보유한 연근해 어업의 근거지이다. 겨울철 계절풍의 영향이 없는 지형적 여건을 갖추고 있어 따뜻한 편에 속하며 제주도에서 벚꽃이 가장 먼저 피는 지역으로 유명하다. 제주 올레 오 코스를 걷다 보면 만날 수 있으며 바다 멀리로는 평평하게 다듬어 놓은 듯한 지귀도가 보이는데 지귀도에서는 참돔이 많이 잡혀 섬 근처에서 조업하는 어선들을 많이 볼 수 있다. 위미항은 서귀포의 일몰 명소 중 하나이다. 해가 뉘엿뉘엿 질 때 방파제를 걸어가다 보면 한라산 뒤로 해가 지는 것을 볼 수 있다. 미리 예약해둔 우리는 좀 더 저렴하게 쉽게 이용할 수 있었다. 성인 일 인당 이만 원으로 두 시간 이용할 수 있는 선상 낚시다. 크루즈 요트인 그랑블루호를 타고 올레 오 코스 천혜의 자연환경을 감상할 수 있다. 제주바다를 가족 연인과 함께 느낄 수 있는 그랑블루호 선상낚시 체험은 아이들과 함께하는 체험 낚시에서부터 전문 낚시까지 가능하다. 기존 낚시어선과는 다르게 고급스러운 편의시설과 각종 이벤트 시설을 즐길 수 있는 이벤트 선실도 완비되어 있다. 그랑블루호에서는 선상에서 의자가 준비되어 있어 아이들과 편안하게 낚시를 앉아서 즐길 수 있다. 위미항 방파제의 길이가 꽤 길어 산책하며 가기에도 딱 좋은 길이다. 위미항의 안쪽에서는 낚시를 하는 사람들이나 여름엔 피서를 온 사람들도 많이 볼 수 있다.
이것이 우리가 두 시간 동안 우리가 잡은 고기다. 또한 직접 잡은 고기로 선상에서 회도 무료로 떠준다. 제주 섭지코지를 둘러보기로 했다. 섭지코지의 섭지란 게사가 많이 배출되는 지세라는 뜻이며 코지는 육지에서 바다로 톡 튀어나온 곳을 뜻하는 제주 방언이다. 역사나 과학의 배경 지식을 갖고 보면 섭지코지를 더욱 풍부하게 관망할 수 있다. 제주 동부 해안에 볼록 튀어나온 섭지코지는 성산 일출봉을 배경으로 한 해안 풍경이 일품이다. 들머리에 신양의 변백사장, 끝머리 언덕이 평원에 드리워진 유채밭, 여유롭게 풀을 뜯는 제주조랑말들, 바위로 둘러친 해안절벽과 우뚝 치솟은 전설 어린 선바위 등은 전형적인 제주의 아름다움을 만날 수 있다. 특히 제주의 다른 해안과는 달리 송이라는 붉은 화산재로 되어 있고 밀물과 썰물에 따라 물속에 잠겼다가 일어서는 기암괴석들은 어디에서도 볼 수 없는 자연의 수석 전시회를 연출한다. 먼저 화산송이 언덕등대 근처에선 조선시대 왜구의 침입을 알리던 봉수대를 볼 수 있다. 높이 사 미터, 가로세로 길이 약 구 미터의 봉수대는 그 모양이 거의 원형에 가깝게 보존되어 있어 이를 사용해야 했을 조선시대의 위급 상황을 떠올려보며 역사의 발자취를 떠올려 볼 수 있다. 이동 중에 천백고지 휴게소에 들렀다. 한라산 정상을 동쪽에 끼고 제주시와 서귀포시를 잇는 산간도로 천백로는 제주도 최고의 눈꽃 명소, 가장 쉽게 한라산을 조망할 수 있는 viewpoint, 제주도의 아름다운 드라이브 명소 등 다양한 수식 문구를 가지고 있다. 그만큼 아름다운 풍경을 만나볼 수 있는 곳이다.
중문에 위치한 실탄 사격장에 방문했다. 온몸에 전해지는 반동과 과녁에 정중앙을 뚫고 지나가는 짜릿함을 즐기고 싶었다. 실탄의 총을 다뤄보는 일은 처음이다. 그래서 호기심이 더 컸던 것 같다. 따사로이 내리쬐는 카페처럼 안락한 공간에서 최신 컴퓨터 장비와 안전시설을 갖춘 중문 실탄 사격장에서 마치 영화 속의 주인공 같은 경험을 할 수 있다. 처음 도전하는 사격, 이것이 우리들의 실력이다. 신선한 경험으로 우리는 새로운 추억을 만들었다.